내 가수 영웅이 이쁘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 여러분, 우리 영웅이 요즘 바빠도 너무 바빠. 열심히 고군분투 중이신 거 알고 계시죠? 사실 우리 가수가 바쁘다는 게 정말 팬들을 더욱더 신나게 하는 이유가 되는 것 같은데요. 우리 영웅님은 요즘에 초단위 스케줄로 움직인다고 해요. 우리 영웅님을 찾는 곳이 정말 많아지고 있고 또 역시 영웅님도 영웅시대와 함께하고 싶어서 정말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스케줄을 많이 받고 또 모두 소화하고 싶어 하신다고 하네요. 코로나19로 오프라인 행사가 없어진 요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서너 개씩 스케줄이 몰릴 때도 있다고 하니까 정말 바쁜 하루를 보내고 계실 것 같아요. 광고 찍고 노래하면서 방송 녹화를 가기도 하는 몸이 10개가 되어야 될 것 같은 우리 영웅님의 스케줄, 영웅님의 시간들, 특히나 광고계에서 더 사랑의 러브콜을 띄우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바쁜 와중에 우리 영웅님이 팬들을 위해서 인스타에 오늘 아침에 사진 남겼더라고요. 테크닉이라는 글이랑 함께 사진이 게시되었는데요. 레고 가방 커다랗게 들고 있는 우리 영웅님의 모습, 정말 영웅님 오늘은 더욱더 길쭉해 보이더라고요. 흰 색깔 저지랑 바지 하얀색 입고 있었는데 추리닝 입고 있었는데도 너무 귀티가 잘잘 흘렀어요. 요 사진은 삐약이 정동원 군과 같이 외출을 해서 촬영한 사진인데요. 아침부터 영웅님의 멋진 모습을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정말 너무 눈이 부시더라고요. <laughs> 영웅님이 입은 옷 역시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프리하게 입었지만 우리 영웅님의 미모 때문인지 정말 너무 이쁘더라고요. <laughs> 그쵸? 반스 저지로 검색을 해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다고 하는데요. 우리 영웅님이 진짜 입으니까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 같아요. 영웅님이 입고 또 영웅님이 신으면 정말 광고 효과가 대박! 장난이 아니잖아요. 식을 줄 모르는 광고계 러브콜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SK텔레콤에서 이번에 영웅님의 비컬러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해요. 엄청난 영웅님의 인기를 실감하고 있는 컬러링, 특히나 영웅님의 트로트를 보이는 컬러링으로 설정하고 있는 세대는 역시 50, 60대라고 하는데요. 우리 영웅님의 모습을 전화할 때마다 보고 볼 수 있어서 더욱더 통화하는 시간이 너무 즐겁고 행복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우리 어머니 컬러링 설정해 드리고 하면서 이야기 같이 나누었는데요.
저희 어머님 친구분들 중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영웅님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계신다고 해요. 특히 컬러링 설정해 놓으시니까 너무 좋아서 서로서로 전화 자주 걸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영웅님의 목소리로 컬러링을 하고 계시죠? 우리 영웅이뽀 가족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영웅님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긍정적인 소식들, 특히나 광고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따뜻한 바람들을 타고 우리 영웅님이 더욱더 세계 무대로 또 더욱더 높은 곳에 더 멋진 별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드네요. 여러분, 언제나 상상 이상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선물을 주는 영웅님. 사실 저는 어제 오늘 일을 통해서 또 더욱 알게 된 것이 영웅님의 깊은 마음이었는데요. 항상 영웅시대가 들썩 이럴 때마다 조금 속상할 때, 위로가 필요할 때, 섭섭할 때, 슬플 때, 또 영웅님 보고 싶을 때, 가까이 가고 싶을 때, 만나고 싶을 때, 이럴 때마다 이렇게 사진으로, 편지글로 영웅시대를 위로해주는 모습에 우리 영웅님의 속이 참 깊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알고 있다시피 정말 우리보다 가수인 영웅님이 더욱더 속상했을 것 같잖아요. 그렇지만 티내지 않고 묵묵하게 또 그걸 넘어서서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더 표현하는 우리 영웅님을 보면서 내가 지금 해야 할 것이 불평불만하고 화내고 이런 것보다는, 물론 그것도 할 수 있지만 영웅님을 사랑하기에 더 열심히 스밍하고 노래 듣고 그냥 순간순간 댓글 달고 공감하고 이러면서 더 행복하게 영웅님으로 채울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영웅님을 사랑하는 이 시간들을 멈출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영웅님의 마음이 정말 너무나 매력적이고 영웅님을 외향도 겉모습도 정말 너무 멋지지만요. 정말 내면의 모습, 아름다움 이런 게 진짜 너무 예뻐서 이런 멋진 모습을 가진 영웅님을 보면서 정말 그 향기를 더 알아가고 배워가는 시간들을 통해 너무나 행복한 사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사랑이 아니면 뭐겠어요. <laughs> 요즘 계속 영웅님의 위로곡을 듣고 있는데요. 걷고 싶다, 다행이다, 요거에 꽂혀서 듣고 있어요. 힘들거나 우울한 마음과 생각을 이어폰에서 스피커에서 나오는 우리 영웅님의 목소리로 꼭 다 잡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더 큰 힘을 얻고 있거든요.
저만 아니라 우리 영시님들도 영웅이뽀 가족들도 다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이번에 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국내 피자 프랜차이즈 청년피자가 브랜드 론칭 3년 반 만에 가맹점 300호점을 돌파했다는 기쁜 소식이 있는데요. 지난 20일에 가맹 계약 300건을 돌파했다고 해요. 대세스타 영웅님과 함께하고 있는 우리 청년피자 광고주분들에게 더 기쁜 소식이 많이 많이 들려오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영웅님과 함께하고 있는 청운아이스 역시도 지난해 4월부터 함께하고 있잖아요. 영웅님을 광고 모델로 기용하고 매출이 정말 많이 증가했죠. 그리고 긍정적인 효과, 정말 영웅님의 깨끗하고 순수한 이미지와 함께 그런 효과까지 톡톡히 봤는데요. 티바 두 마리 치킨 역시 우리 영웅님의 마늘치킨 명가라는 인지도로 굳어지면서 지난 12월 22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표창까지 받기도 했어요. 진짜 영웅님 덕분에 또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구전녹용 <laughs> 역시도 설 대목을 앞두고 우리 영웅님과 함께하는 설레는 설 이벤트 실시한다고 하는데요. 진짜 우리 영웅님을 빼놓고 광고계를 설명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곧 TV조선과의 계약 만료 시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9월 이후에는 정말 우리 영웅님을 잡기 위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벌써부터 설레이고 두근거리네요. 영웅님의 유튜브를 담당하고 있는 CJ ENM 1인 창작사 지원 사업 다이아TV는 유튜브 채널 영웅님을 셀러 파트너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영웅님은 비아이돌 출신 남자 솔로 가수로 또 최초로 구독자 수 100만 명을 달성해서 골드 버튼을 받았다는 사실, 영상 누적 조회수는 6억 뷰를 넘어섰다는 사실 역시 너무나 우리 영웅님이 핫한 스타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겨울비가 내리더라고요. 겨울비가 똑똑 떨어지는 창밖을 바라보면서 정말 봄을 기다리는 마음이 되는 것은 올 겨울이 유난히, 아니 작년 한 해가 유난히 시린 한 해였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정말 시린 날들 가운데 영웅님이 있었기 때문에 따뜻하게 견딜 수 있었던 시간들 생각해보면서 우리 영웅이뽀 식구들에게 영웅님을 더욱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해서 봄같이 얼어있는 마음들을 녹여주는 영웅이뽀 가족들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우리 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기쁜 소식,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을 같이 보고 같이 하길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오늘도 영웅, 내일도 영웅, 오늘의 영웅, 내일의 영웅, 내 가수 영웅, 이뻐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